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스리랑카에서 온 MindaTV 차민다입니다. 네, 뭔가 비도 오고 해서 치킨 한번 먹고 싶어서 오늘은 치맥 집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치킨 시켜서 요즘에는 비가 오면 배달이 좀 늦잖아요. 그래서 내가 포장 주문해가지고 가서 들고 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가볼까요? 고고! 아주도 비 많이 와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비 오는 날에 뭐 주로 뭐를 드세요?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파전에 막걸리, 김치전에 막걸리, 빈대떡? 어, 빈대떡도 엄청 좋아하거든요. 집에서는 전국구 하는 거 자주 못하니까 잘 안 하고요. 치킨 이런 거 쉽게 먹고, 아니면 집에서 있을 때는 뭐 김치찌개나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해 먹거든요. 아, 찌개류, 된장찌개도 집에서 자주 해 먹어요. <laughs> 치킨집은 바로 요쪽에 위에 있어요. 그냥 집에서 삼 분 걸으면 다 돼요. 근데 집 있는 데는 너무 조용해요. 그래서 좋은데, 근데 어쩌다 한 번씩 너무 조용해서 외로워요. <laughs> 비비큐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네. 음, 치킨 받았어요. <laughs> 제가 조금 일찍 왔는데, 어, 치킨 여기 걸어야겠다. 이렇게 가져가면 편하잖아요. 수상해. <laughs> 오늘 제가 좀 일찍 왔는데 생각보다 빠르네요. 비 온다고 해서 너무 늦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행 다행. 자, 이제 먹으러 갑시다. 치즈볼 여섯 개. 저는 콜라 대신에 사이다를 달라고 했어요. 저 콜라보다 사이다 좋아하니까. 킴무, 황강희. <laughs> 자, 웃음이 똑같죠? 음, 어디 감히, 맞죠? <laughs> 자, 아우. 오, 요즘에 이거 시키면 비비큐 마스크도 나와요. 이거 쓸만하더라고요. 검은색으로 나오는데 진짜 좋아요. 저 한번 써봤어요. 그리고 휴지하고 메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크리스피 치킨하고 찐키스 치킨, 네, 비비큐에서 나왔던 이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. 야, 이야, 이야, 와, 좋다. 여러분, 한잔 합시다. 들어와이. 아, 좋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닭다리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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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음, 음. 간이 매콤한 간이 되어 있어서 야, 살짝 매워요. 한 장 하고 나서 다시. 아우, 제가 날개를 그 다음으로 제일 좋아하거든요. 아, 보시죠? 이야, 이렇게 해서 또, 음, 음, 아, 아, 맵다. 아, 매워. 다시. 음. <laughs> 훨씬 매워요, 이거는. 아, 이거는 불닭볶음 소스 그 맛이랑 비슷해요. 캡사이신 맛 강해요. 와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에요. 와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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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나요. <laughs> 음, 음.
와, 아, 여러분, 아, 겁나 매워요. 아, 진짜 매워요. 근데 일단 달콤한 초코볼 하나 먹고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음, 음, 맛있다. 아우, 아, 매워. 땀이 나는 거 보여요? 아, 식은땀 나요. 아우, 매워. 아, 이거는 진짜 이거에 비해서는 아예 안 매운 거랑 비슷해요. 그냥 라면 먹는 느낌? 라면 먹을 때 그 매운맛이 그 맛이고, 이거는 볶음면 먹는 맛이에요. 초코볼을 먹으니까 매운맛이 싹 다 사라졌어요. 한잔하고, 자, 두와이. <laughs> 야, 야. 치맥은 진짜 닭이죠. 근데 오늘은 제가 치맥 말고 이 찐키스 소스로, 치킨 소스로 만드는 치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치맥 치밥. 여러분 뭘 좋아하세요? 댓글로 남겨, 남겨주세요. 그러면 치밥 영상을 이제 이 영상이 너무 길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. 여러분, 그러면 앞으로도 민다티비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과 댓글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